점입 가경 개목줄 논란, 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. 이른바 김건희 개목줄 게시글에 대해 친윤계 의원들이 한동훈 대표를 향해 총공세를 펴고 한동훈 대표와 친한계 의원들이 김건희 고모가 쓴 벼락맞을집안 글까지 끌어들이면서 난장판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집권 여당이 국민의 민생 돌보기는커녕 집안 싸움에 여념이 없으니 국민 보기에 참 민망하고 한심합니다. 그렇게 할 일이 없습니까? 친윤계의 공세가 김옥균 프로젝트의 일환이든 김건희 특검의 반대표를 던지지 못하게 목줄을 거는 것이든 이 난장판의 본질은 분명합니다. 김건희 여사가 이 정권의 최고 존엄이며 한 지붕 두 가족을 결코 용인하지 않겠다는 용산의 굳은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이 사태의 본질 아니겠습니까?